안녕하십니까, 응큼아재입니다. 아, 금냄새. 어, 뭐 하루 이틀 만난 게 아니지만, 아, 언제 맡아도 상쾌하죠. 어. 자, 이번에는 우리, 어, 뻔룡이, 유튜브를 책임지는 우리 뻔룡이가 또다시, 어, 의뢰를 했어요. 어, 아니, 그지 같은 거. 핀드가 세 개, 핀드가 네 개야. 그지 같은 거. 바지가 아직까지 정장 바지네요. 어, 얘 아직까지 약간 좀 복고를 좋아하는 거야. 옷은 막, 뭐, 브로콜리 박혀있고 막 이런데, 아직도 정장 바지를 입고 있어요. 어, 저희 시대 때는 비, 기지바지라고 했죠. 기지바지. 어, 기지바지. 정장바지, 기지바지. 어, 팬츠. 어. 스펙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너 십이 강 항상 하는 동생인데, 자, 구원의 이기 장창. 얘를 십이 강 띄우기 위해서, 어, 의뢰를 했어요. 의뢰비는 이억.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준비할 필요가 없는데, 콜드는 뭘 또 이억까지 준비했어? 어? 아시죠? 저거 스트레스 구 강에서 십이 강 가는데, 한 오백만 드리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어, 뭐, 보통이 아니니까. 아, 이 냄새 공유하고 싶은데. 아, 이거 방송으로는 냄새를 공유할 수가 없어. 자, 어? 적정 채널로 자동 이동 중입니다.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뭐 하는 짓이지? 아, 너무 많네요. 아, 갑니다. 어, 그란 십이 채에서 갑니다. 우리 앙큼신님 채널이죠. 어. 하, 전에 제가 여기서, 어, 대검을 말아먹었죠.
자네는 아직 큰 차가 없구만.
삼억 사천. 어, 아, 제 계정이에요, 제 계정. 어. 아, 손에서 금냄새가 나는데, 어, 내 건 금이 안 발리더라고. 아, 빼와야지, 잠깐, 씨. 강화의 비밀 먹고, 어, 오케이.
열심히 만들자.
강화의 비밀도 먹고, 저도 빼와야지. 어. 강화기는 다 빼와야지. 어, 이렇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았어. 돈 한번 한 푼도 안 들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푼도 안 들이고. 아, 이건 그래도 키리 앞에 가야지. 그지?
솔깃한 제안을
이건 그래도 키리 앞에 가야지. 그지? 어. 그래, 키리년. 칭호 한번 봅시다.
오늘도 고향 생각이 나네요.
있나 한번 볼게요. 어, 키리 칭호 있고요. 변신 혹시 있나 한번 확인 없고요. 어. 어, 뭐야. 삼십 분 각성이지? 어, 이런 거 필요 없어. 이딴 거 필요 없어. 어, 이거 하이드 미리 따놨네? 야, 이거 씨, 야, 뭐야? 왜 안 바꿔? 아, 모노리 모자르구나. 열세 개. 어, 됐어. 자, 갑니다. 강화할게요. 땡명 한번 안 들릴 수도 있어. 중요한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십이 강, 십삼 강 뭐 이런 거 갈 때 강화를 할 때 십 강 이상으로 올라가는 건요, 십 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십 강이 제일 중요해. 십 강이 어떻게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 많이 이제 갈려요. 거기서. 갑니다.
아, 괜찮아. 처음인데. 삼세 번이죠. 한 번 더 실패할 겁니다. 가자! 그렇지! 아, 좋았어. 세 번째 실패. 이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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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번째 실패! 와우! 역대 최고네요. 저번에 아홉 번 실패했었습니다. 내 거 할 때. 내 거 할 때 아홉 번 실패했어요. 기록 깰 수 있으죠? 한번 기록으로 도전. 세 번만 더 실패하자. 어, 세 번만 더. 그럼 기록 깹니다. 자, 일곱 번째. 오케이, 실패. 자, 여덟 번째 실패. 어, 씨. 역시 내 기록은 못 깬다. 아, 내 기록은 못 깨네. 어, 여덟 번째 실패했어요. 와, 앞에 자릿수가 삼이었는데, 와, 육으로, 이로 바뀌었어. 갑니다. 십일, 십이강. 땡전 한 판 안 드리고. 땡전 한 판 안 드리고. 제발. 아, 난 이상한 강화기는 잘 안 되더라고. 음. 강화기가 잘못된 거예요. 어, 나 킬이랑 친하거든. 두 번? 오케이, 올라갔어. 바로 갈게요. 스트레이트. 응. 아이씨. 아, 이거 느낌 좋은데 왜 이러냐. 아이씨. 최상급. 야, 이거 칼박도 좀 돌려도 되지? 칼박 같은 거. 어, 느낌 싸한데? 십일이 계속 안 되는 거, 이거 느낌 싸한 거야, 이거. 한 번만 돌릴게. 어, 최하급 좋았어. 나이스. 어, 최하급 좋아요. 최하급 좋아. 오케이. 바로 갑니다. 십일 강. 똑같은 패턴으로. 체력 문제 아니야, 아니야. 호랑이 기운이 필요하냐고? 어, 거기까지 못 가. 강화하려면.
십이. 십이 스트레이트. 가자! 가자, 십일 강! 오케이, 떴죠? 자, 오케이, 떴죠? 참고로 이거 팔, 구, 십이 스트레이트로 떴었어요. 어, 팔에서 한번 실패하고 구, 십, 십일까지 썼어. 갑니다, 십일 강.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씨발. 가자. 가자, 씨발, 십일 강, 제발! 제발, 씨발, 덤비지 말고, 제발! 그렇지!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뜨면 바로 갈게요. 뜨면 바로. 오케이, 바로! 십이! 제발! 씨발, 제발, 십이! 제발! 제발! 씨발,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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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아씨. 내 거 할 때? 아, 내 거 할 땐 이렇게 안 하지. 응. 남의 거 할 때만 이렇게 해요. 아, 내 거 할 땐 약간 좀, 어, 존나 재미없게. 어. 아씨, 존나 미안하네. 왜 안 뜨냐. 어, 다시 뺐네. 음, 좋았어.
총을 잘 쓰고 싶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아, 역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 강화기는 믿을 게 못 돼요. 아, 강화기는 믿을 게 못 돼. 어, 더 심하다고? 야, 너도 삼억 사천 써봐, 새끼야. 십이 강 하는데. <laughs> 그렇게 안 되는 새끼야. <laughs> 갑니다. 이억. 야, 이거 한 번만 더 돌리자, 씨. 아, 근데 지금 십일이 잘 뜨는데?
총을 잘 쓰고 싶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십일이 잘 떠. 아, 그냥 가자. 우와. 이럴 수 있어? 오케이. 갑니다, 십일 강. 오케이. 한 번 남았다. 근데 이거 강화기를 다 썼다고 해도 어차피 이득이야. 완전. 이거 뜨면 진짜 개이득이야. 완전 개이득이야. 니코머스의 코스튬 쓰면 강화 확률 오르지 않아요? 없어, 그런 거. 제발. 어, 지금 이거 돌리고 나서 십일이 잘 떠. 돌리고 나서 십일이 잘 떠. 십이 한 단계만 넘어가면 돼. 근데 십일이 한 세 번 실패하면은 십이, 십이 한 세, 안 돼, 안 돼, 뭐? 아, 이게 이번에 세 번째인데. 실패하면은 씨 바꿔야 되는데. 무척 뜹니다. 뜹니다. 뜨자. 가자. 십이. 씨발, 가자. 십이. 십이. 에, 십이. 에이, 씨발에. 에, 에.
아우, 금냄새. 아, 야, 냄새 진짜. 아, 금냄새. 아이, 십오강 가자고? 조용히 해. 자, 저 새끼, 야, 저 새끼 잘라버려. 저 새끼 안 되겠다. 고추를 잘라야지, 안 되겠다. 아, 십이 강 뛰었네요. 어, 참고로, 골드는 일단 육백만 정도 썼고요. 칠백만? 칠백만 정도 썼고요. 어, 칼박 돌려야지. 어. 아, 칼박은 자신 없는데? 일단 해볼게. 어, 해방으로 해보고. 짠, 어. 어, 난 이거 잘 안 되더라고. 짠, 어. 짠, 어. 아, 니가 해. <laughs> 참고로, 서른, 서른네 개 정도 있던, 서른네 개 다 썼고요. 서른네 개. 어, 서른네 개 있던 저거 뭐야. 그, 강화권. 어, 강화기를 썼고, 이거 몇 개 안 썼어요. 음, 강화기 쓰고. 골드는 얼마 안 썼고. 어, 이거 봉자하면서 이득 봤던 걸로 그냥, 그냥 봉자로 그냥 한 거네. 어. 와, 칠백만 들었어. 야, 아이씨. 야, 칠백만 들었어, 칠백만. 칠백만에 뽑았습니다. 자, 이게 룩 한번 볼게요. 아, 좋아. 야, 근데 뭐 비슷하게 생겼다. 어, 둘 한다는 뭐 둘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생긴 게. 어, 어쨌든 뭐 이기가 짱이죠. 제일 이쁘게 생겼어. 아, 좋아. 사천만 정도? 괜찮아. 어, 괜찮아. 봉자하면서 이억 칠천 뽑았고 괜찮습니다. 아, 좋았어. 아, 이거 개이득이야. 와. 와우, 이기장창. 오늘도 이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냅니다. 어, 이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냈어요. 어, 골드로 환산해도 이득이니까. 뭐, 혹시나 뭐, 강화, 대리 강화할 때, 뭐, 뭐, 이게 뭐, 뭐, 이억씩 이렇게 세팅하지 마. 형은 한, 한 육칠백만 있어, 한 오백만 있으면 돼. 넉넉하게 한 이천만만 준비해. 어, 그 정도면 다 십이 띄우니까, 아, 너무 막 그렇게 부담스럽게 이렇게 하지 마. 형은 부담스러워. 아니, 강화기 존나게 안 뜨네, 나는. 강화기가 잘 안 뜨네. 어. 어쨌든, 자, 이번에도 토벌 안 하고 또 성공했습니다. 아, 연타 계속 성공이죠? 씨부레 내 거나 좀 잘 나와라.